할렐루야, 최고의 복을 누리세요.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26장입니다. 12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습니다. 시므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이는 시므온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22,200명이었더라. 갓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스본에게서 난 스본 종족과 학기에서 난 학기 종족과 수니에게서 난 수니 종족과 오스니에서 난 오스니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종족과 엘리에서 난 엘리 종족이라. 이는 갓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0,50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에르와 오난이라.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서 난 헤스론 종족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종족이라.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76,500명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에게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종족들을 읽으면서 유달리 눈에 띄는 종족이 하나 있습니다. 그 종족은 시므온 종족입니다. 시므온 종족인데요. 12절에 시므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이렇게 됐죠. 그러면서 14절 보겠습니다. 이는 시므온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22,200명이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런데요, 민수기 2장에 보면 40년 전에 시므온 종족들의 계수를 한 숫자가 나옵니다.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민수기 2장 12절 13절입니다. 그 곁에 진 칠자는 시므온 지파라. 시므온 자손의 지휘관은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요. 그 군대에 계수된 자가 59,300명이며 그랬거든요. 59,300명이면 거의 6만이 되는 숫자였는데 지금 현재 40년 후에 시므온 지파의 숫자가 얼마나 되느냐 하니까 결국은 22,200명이었더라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3만 7천 명 정도가 숫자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시몬 지파만 그렇고요. 나머지 지파는 이렇게 줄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 나머지 지파 사람들은요, 그 숫자들이 다 늘었어요. 오히려 줄지 않고 유독 시몬 지파만 지금 5만 9천에서 지금 2만 2천으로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숫자가 줄어든 거죠. 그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그 전장 25장에 나옵니다. 민수기 25장에 나오면 바알브올의 사건이 나오죠. 발람의 계략에 의해서 우상 숭배를 함으로 죽어간 이스라엘 사람들의 내용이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 우리 민수기 25장에요. 25장에 우리 6절부터 제가 9절까지 읽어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 앞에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 형제에게 온지라. 제사장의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염병에 죽은 자가 24,000명이었더라. 아멘. 자, 이렇게 됐고요. 그러면 그 죽은 자가 누구냐를 설명을 합니다. 14절입니다. 민수기 25장 14절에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몬인의 조상 가문 중 한 지도자이며 죽임을 당한 미디안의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니 수르의 딸이라. 수르는 미디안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더라. 아멘. 자, 그래서 결국은 바알브올 사건에 의해서 죽음을 당한 사람이 결국은 시몬 지파 지도자의 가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몬 지파가 이렇게 염병으로도 죽고 이렇게 어려운 일을 겪음으로 인해서 인구가 많이 줄어들게 되므로 전체 20만 이스라엘 종족의 그 출애굽 사건 때 장정이 60만이었는데 결국은 이제 40년 이후에 가나안 땅의 정복을 바로 눈앞에 두고 숫자도 결국은 61만이 됩니다. 그래서 숫자는 1820명이 모자라요. 40년 전보다 1820명이 모자라는 그 숫자가 된 이유가 뭘까? 그 이유는 결국은 바알브올의 사건으로 인해서 많이 염병으로 죽었고 또 중간에 불뱀으로 인해 죽은 사람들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결국은 다 1세대는 죽었지만 다음 세대는 그래도 모자라지 않게 60만을 하나님이 채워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갑니다. 사람은 넘어지고 쓰러질 수 있고 실수할 수 있고 그렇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 이어져 갑니다. 우리는 순종하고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순종의 도구로 쓰임 받을 때 하나님은 놀랍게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결국은 이 세대로 하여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새 역사를 바라봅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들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광야 생활이 어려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1세대는 다 갔습니다. 유일하게 여호수아 갈렙만 아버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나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 세대를 일으켜서 아버지 이전에 있었던 그 군대만큼이나 새로운 군대를 허락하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셔서 약속을 이루시는 주님을 찬양을 드립니다. 이스라엘 1세대는 다 아버지 갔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과 뜻은 성취되고 있음을 우리는 봅니다. 사람은 넘어지고 실패하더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깨닫습니다. 변함없으신 하나님, 주님께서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고 오늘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온전한 도구, 의의 도구, 선한 도구, 축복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의탁하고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